안녕하세요. 오늘은 열두 살 초등학생이 완정을 만나 완정한 이후에 중학생이 되어서 잘 지낸다는 소식을 주셨기에 초등학생 아토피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사례의 주인공은 오 학년 초등학생 쭈니인데요. 쭈니는 태어나서 조리원에서 나온 이후에 좁쌀처럼 붉게 오도리들이 올라왔다고 합니다. 보습만 하고 지내다가 생후 한 달 이후에 접종을 하고 나서 피부가 심해졌다고 하는데요. 일주일 정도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고 가라앉은 이후에 그 뒤로 쭉 잘 지냈다고 합니다. 삼십 개월까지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냈었는데요. 삼십 개월쯤에 손등에 좁쌀만한 오도리들이 시작이 되면서 그것이 점점 커지면서 연고를 바르기 시작했고요. 심할 때마다 연고를 바르면서 일곱 살까지 지냈다고 합니다. 바르면 가라앉고 안 바르면 다시 올라오고, 바르고 나서 다시 올라오는 주기가 점점 짧아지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. 여덟 살, 아홉 살 때는 피부가 좀 나아져서 약도 이전보다 좀 덜 바르고 고만고만 심할 때마다 약을 바르면서 지냈는데요. 열한 살이 됐을 때 더 이상 호전되지 않는다는 것을 느끼고 자연치유를 찾게 됐고, 유명한 네트워크 회사의 제품들, 천연 화장품이라는 제품들을 바르면서 관리를 해오고 있었습니다. 열두 살이 되었을 때 그것도 잘 되지 않는다고 판단해서 열두 살에 완정을 만나게 되었는데요. 보통 접종을 하고 심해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생후 한 달에 접종하고 심해지는 아이들이 꽤 많이 있고요. 이렇게 쭈니처럼 수년 동안 심하지 않고 고만고만 잘 지내다가 수년 또는 십 년이 지나서 그제서야 약이 안 듣는다는 것을 느끼고 방법을 찾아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처음부터 아예 심하다면 신경을 써서 뭐 약을 바르거나 약을 안 바르거나 다른 방법을 찾거나 이렇게 할 텐데, 워낙 막 심한 건 아니다 보니까 딱히 방법을 찾지 않고 약으로만 계속 컨트롤하면서 지내오다가 뒤늦게 방법을 찾아서 오시는 경우에는 너무 오랜 시간 스테로이드에 노출이 되었다 보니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. 그렇게 열두 살에 완정을 만나고 나서 완정한 이후에 중학생이 되고 잘 지낸다는 소식을 주셨기에 오늘 엄마가 직접 쓴 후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쭈니 오랜만에 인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완정 가족분들. 쭈니는 완정하고 지금까지 잘 지내요. 중이가 되었고 시크 반항 중딩 되어서는 요즘 아주 시니컬하고요. 피부는 제가 보기엔 영 거시기한데 본인은 긁지 않는다고 엄마 유난 떨지 말라 그러고요. 자기 몸은 자기가 제일 잘 안다고 그전과 분명 다르다고, 전에는 가만히 있음 참을 수 없이 가려웠는데 그게 없다고, 자다 긁는 건 자긴 모르고 그런 거니 괜찮다 해요. 지금 먹는 걸 찾을 때라 가리지 않고 다 먹고 있어요. 한창 먹부림 할 때잖아요. 아직은 여드름도 안 나고 얼굴은 뽀사시하고요. 목소리 변성이 와서 무슨 말 하는지 못 알아듣고 그래도 일상 잘 보내고 있어요.
지금도 힘들게 완정하며 보내실 엄마와 아이들, 길고 긴 시간 잘 견디심, 일상의 여유로움 보내실 시간이 와요. 완정지기님과 스태프분들 그리고 응원글 남겨주시는 글 보며 묵묵히 견뎌내신대요. 가끔 완정하고 나신 분들 글 올라오면 그게 참 희망 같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음 싶어서 생각난 김에 들어와 글 남기고 갑니다. 전 완정 노니 맹신자라 아이한테 무슨 일 생긴 노니부터 막 증량해 먹여요. 그럼 신기하게 금방 괜찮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노니는 끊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시크하게 핸드폰을 보고 있는 쭌이 사진을 올려주셨고요. 일이 더운데도 밖에 나갈 때 블랙 후드로 가리고 다니는 사춘기 그분이 오셨어요 라고 잘 지낸다는 소식을 주셨습니다. 시작하고 심했을 때 사진 보시고요. 발목과 다리 뒤 전신에서 올라왔었습니다. 심했을 때 사진과 음, 호전된 사진을 비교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. 피부안정연구소 카페에 오시면 함께 호전되는 변화를 공유하면서 관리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초등학생 아토피로 아직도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네이버 카페 피부안정연구소에 오셔서 한번 둘러보시기를 바랄게요.